Buenos días. Gracias. Muchas gracias. 와, 물통에 물이 얼어버렸어요. 와, 진짜 춥네요. 슬리퍼도 얼어버리고. <laughs> 유카?
No, it's like the potato, but on the top it's
Yogurt. Oh.
아, 아.
a cheese.
이 물을 담아서 마셔야겠구나. 아, 여섯 시 오십 분쯤 이제 캠프를 출발했고요. <laughs> 제 룸메이트. 아, 저 위에 이제 아차페타 파스를 넘어서 오늘은 레드밸리 계곡으로 들어간 다음에 또 고개를 하나 넘어서 캠프장까지 간다고 합니다. 캠프장에 도착해서 좀 쉰 다음에 무지개 산으로 다 올라가서 sunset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하, 체력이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은 힘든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산은 뭔가 이름이 있을 것 같은데 없다고 하네요. 아, ausangate 트랙 돌면서 개를 못 봤는데 어제 자는데 새벽에 개가 엄청 짖더라고요. 신기하네. 옷을 갖다 같이. 아주 천천히 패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제 캠프에서 드론 날려보니까 패스까지 삼백에서 한 사백 미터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좀 가파르게 올라가겠구나 생각했는데 그게 완만하게 삥 돌아가네요. 날씨가 좋아서 다행입니다. 어, 저희 팀에 가이드가 두 명인데 이제 마틴이 고산병 때문에 힘들어가지고 두 파티로 나눠서 이제 룩산느 파티, 라울 파티에서 이제 속도 조절을 좀 해주더라고요. 얼마 안 남은 것 같네요. 와, 올라오는 길이 너무 잘 돼 있는데요. 이렇게 걷기 좋게 잘 해놨네요. 아, 이쯤이 정상인 줄 알았는데 <laughs> 더 올라가야 되네요. 아, 그래도 마틴이 컨디션이 돌아와서 다행이네요. 아, 어제 걱정이 돼서 <laughs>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아니, 어제 저녁 먹으면서 쿠스코로 이제 돌아갈 계획까지 막 이렇게 경우의 수를 따져보더라고요. 그래서 무지개 산 있는데 그쪽에 이제 당일 투어로 많이 오잖아요. 무지개 산에서 이제 쿠스코로 돌아가는 것도 생각해보고, 어제 캠프에 도착해서 아니 일단 뭘 먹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제가 <laughs> 콜라하고 홍삼하고 줬거든요. 따뜻한 물하고 되게 고마워하던데, 아, 그래도 다시 돌아와서 다행이네요.
그?
Yes, good.
아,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네. 아, 아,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Well done.
아, 아, 어, 여기 바람 피할 데가 있네, 그래도. 아, 와, 진짜 바람이 역대급인데, 이거? 아, 퓨마도 있고, 콘돌? 아, 예. 어, 다행히 내려오니까 이제 바람이 안 부네요. 아, 아, 금방 내려오려고 바람막이 옷을 안 입었더니 여기 local 페루 사람들은 알파카를 뭐 삼사백 마리씩 키운다고 하네요. 가는 데마다 알파카는 엄청 많아요. 라마하고. 저기 보이는 아난타로 저희가 이제 갈 거고요. 아, 날씨 너무 좋은데요? 저희 스텝하고 말들입니다. 여기 조그만 가게가 있는데요. 뭐 맥주도 팔고.
Uh-huh.
그러니까.
Okay. So you can get closer so you can get
How much is this?
that one, yeah. So we get that one. ten sixty, okay.
아, 근데 제품들이 보면 <laughs> 약간 중고 같아.
So you can see what she's one of the of the community people, because each one.
올라. <laughs> 아유, 귀여워. 염색을 했나 얘가? 머리에 blue로 염색을 좀 해놨어요. 칠을 했다 그래야 되나? 뒤에는 아우상가테가. 아, 아, 저희가 아난타인데요. 와, 저기 말들 보면 계속 올라가네요. 부지런히 가야겠습니다. 어, 콘도? 아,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요. 아, 바람막이 입어야겠다. 날씨가 맑아서 버텼는데 안 되겠습니다. 각자 이십 솔씩 받네요. 비싸네. 와, 진짜 멋있다. 아, 아, 여기 아난타에서 한 이십 분 쉬고 간다고 하네요. 사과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난타파타, 아난파, 아난타파타 땀보. 아, 힘드네. 사천칠백삼십 미터. 땀보가 가이드 말로는 쉬는 곳이라는데 저기 이제 세 번째 패스가 되는데요. 와르미사야 패스라고 합니다. 어, 여기서 보면 엄청 높아 보이는데 상비약이 꽤 많네요.
Sometimes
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From the moment that we met,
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you were worth the wait.
아, ausangate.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저쪽으로 돌아가면 이제 멀어지고 경사도는 좀 완만하고요. 세리돈하고 저는 알파카 촬영하면서 이쪽은 이제 경사가 좀 심하고 짧죠.
talk for hours and never slept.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고 <laughs> 세리돈 따라오다 보니까 이런 식.
Two silhouettes on a corner step.
저기 패스 정상입니다. 하쿠하쿠 이탈리 커플은 이쪽으로, 우리는 이쪽으로.
We watch the sun as it slowly crept from the horizon to the place we met.
거의 오천 미터가 되는데 저 위에도 있고 알파카가 이렇게 높은 데서 사는구나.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아, 어, 여기는 좀 호흡이 딸리네요. 아, 역시 예상대로 <laughs> 고개가 하나 더 있네요.
Mm.
어, 여긴 진짜 끝이네. 이제 저기 끝나는 지점이 이어지죠. 지난번 Tibetan border에서 학습한 효과가 <laughs> 아니, 저기만 올라가면 되네요. 알파카가 너무 귀여운 게 눈이 마주치면 <laughs> 띠용 막 이런 것처럼 쳐다봐요. 너무 귀여워. 너무 멋있는데요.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와, 진짜 넓네요. 와, 라울 눈 깜짝할 사이에요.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 올라오니까 호수가 보이네요. 아, 여기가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아, 저쪽으로 넘어, 또 넘어가는 게 있네요. 학습 효과. 아, 이거 어디가 끝이지? 아, 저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아, 아직 멀었네. 마틴이 타고 갈 말이 오네요. 타고 가는 게 꽤 비싸더라고요. 얼마였더라? 백오십 불이었나? 이제 진짜 거의 다 왔습니다. <laughs> 라울 저기 있는 거 보니까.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와.
Warmisaya.
아.
So you can see from here Rainbow Mountain. Okay, you can see the road, the red one.
아. 아.
There's a lot of people. Yeah.
저희가 레인보우 마운틴입니다. 자세히 보면 사람들도 보이는데요. 확실히 정상은 춥네요.
오늘 저기 석양을 보러 간다는데 어, 왜 말을 안 타고 오지? 아, 어제 진짜 토하는데 무슨 영화나 드라마에서 특수효과 써가지고 연출하는 것처럼 토를 하더라고. 어, 너무 놀래가지고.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set in stone, unbreakable.
어, 딱 오천 미터.
It's like I've always dreamed true harmony, unmistakable, unmistakable.
Hola. Hola. 아, 야속하게 어떻게 드론 딱 날리니까 구름이 해를 가렸어요. Hola. 구름 내 존재를.
Through each night we'll keep burning bright.
Hola.
I'm so
아, 진짜 개귀여워.
lucky to be loved by you.
Hola.
And come the storms, whether short or long, well, I'll still be right where you are.
Hola. 야, 왜 뛰어가? 미안하게. 아, 봐도 봐도 귀엽네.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와, 피스카차 되게 많네, 여기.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이 안데스 산맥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호수가 페루에 있대요. 와, 미쳤다. 하늘에 구름이. 와, 다 도착하니까 해가 뜨네. 열두 시 이십이 분이고요. 그리고 오늘 캠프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캠프는 사천팔백칠십 미터입니다. 이제 이십오 분 있다 점심 먹기로 했고요. 이제 해질녘에 저 무지개산 쪽 가서 sunset을 보기로 했습니다. 아니, 오늘 되게 힘들 거라고 그랬는데 제가 무감각해진 것보다도 다른 팀원들도 그런지 힘들어하는 사람 없고, 이제 마틴은 고산병 때문에 그렇고. 와, 아우상가테는 그냥 근데 구름이 있어서 더 아름다운 것 같기도 하고. 매트리스가 굉장히 푹신하고 좋은데 둘이 거의 잘려 붙어서 자야 돼서 어제는 세리돈이, 오늘은 제가 여기서 매트 깔고 자기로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전 담요인 줄 알고 계속 덮고 잤는데 보니까 sleeping liner더라고요. 이거 저도 처음에 캠핑 시작할 때 아마존에서 하나 샀었는데 무게가 한 오백 그램 돼요. 그래서 되게 감촉도 좋고 좋은데 안 쓰게 되더라고요.
A lot of experience, so they're they're teaching me how to.
음, 아보카도,
Dollars.
Could I get some rice?
음, 치킨 파인애플이네요. Peanut. 와.
Bon appetit.
Their side.
Mm-hmm.
Okay.
Okay.
I think we can start with you.
Hello. I'm Sheridan.
I think, yeah.
Um, yeah.
Name, age, if you are single, and why did you decide to come here?
Entonces, eh, estoy trabajando con Avi Fusion como tres años. Que han visitado acá al Perú. Si cualquier cosa fallamos esto, que nos disculpen también. Vale.
Hayk'ataq kashanki, Santos?
Yo cuarenta y dos.
cuarenta y dos.
Soy de Perú, de Ausangate, y bienvenido al Perú. Eh, me llamo César.
아, 전 삼십 분 있다가 레인보우 마운틴 이제 sunset 보러 가기로 했는데 눈이 내리네요. <laughs> 그래도 가봐야죠 뭐. 어, 여기다가 항상 따뜻한 물을 넣어놓더라고요. 어, 추워서 따뜻한 물 좀 담아가야겠습니다. 여기다. 가이드 두 명하고 저희 네 명, 더치 두 명을 쉬기로 했고요. 구름이 너무 많아서 지금 네 시쯤 넘어서 출발했는데요. 와, 패딩을 입었는데도 추워서 가져온 거 다 입었습니다. 근데도 좀 춥네요. 이거 목소리가 녹음이 될지 모르겠는데, 아, 배터리가 너무 심각하게 부족해서 드론 촬영 아예 못하고요. 오전에는 좀 해가 있었는데 오후에 구름에 싹 가려가지고 아, 걱정이네요. 와, 한 십 분을 떠들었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요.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전까지 어마어마하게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바람이 불다가요. 지금 좀 잔잔해졌고요. 구름은 여전합니다. 바람이 세니까 아, 이 년 전에 칼라파타르 생각났었는데 제가 칼라파타르 올라가서 해질녘에 에베레스트 붉게 물든 걸 찍고 싶어가지고 단단히 준비하고 올라가서 버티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손 하나 까딱하기 쉽지 않더라고요. 아, 손도 까매지고 바로 포기하고 내려왔습니다. 아, 그때 생각나더라고요. 아, 여기 가는 길은 기가 막히네요. <laughs> 완전 산책 코스인데요. 바람만 안 불면 뭐 이거 우리나라 같으면 다 맨발로 다니시겠는데? 요즘 우리나라 산 가면은 맨발로 다니시는 분 엄청 많더라고요. 와, 여기 오토바이 타고 오네요. 제 영상으로 많이 봤거든요. 여기 페루 사람들은 오토바이 타고 많이 오더라고요. 차 타고도 뭐 당연히 많이 오고, 관광객들은 이제 버스 대절해서 당일 투어에서 많이 오고. 와, 날씨가 흐려도 흐린 대로 진짜 기가 막힙니다. 와, 어디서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을까요? 자, 안데스 산맥에 푹 빠졌습니다, 저는. 아니, 저 손은 뭐지? 조각상? 약간 뜬금없네. 구름은 왜 안 없어지는 거야? 아, 이제 심하네. 아, 저 친구 체력 진짜 어메이징합니다. 아, 캠프에서 금방 올라오네요. 와, 여기 잘 해놨네. 아, 바로 코앞인데. 아, 너무 야속하네, 구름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와, 바람 미쳤네, 진짜. 와, 핸드폰을 놓치게 생겼어요.
We have like two. Yeah.
와, 바람.
Yeah. We made it.
We made it. 여기도 다단계 이렇게 관광객들 앉기 좋게 해놓은 것 같아요. 아, 몬타냐 Vinicunca. 아, 오천삼십육 미터 여기 써있네요. 와, 이제 우박이 내리고 있습니다. 가이드한테 물어보니까 여기는 드론 금지 구역이래요. 보시면 저쪽에도 관리소 있고 이쪽에도 있고 드론 날리면 바로 올라온대요. 그래서 벌금하고 뭐 이런 거 있다고 절대 날리면 안 된다고 그래서, 아니 제가 유튜브에 수도 없이 봤는데 그건 뭐냐 그랬더니 permission처럼 일정한 돈을 주고 날리게 하는 건데 금액은 자기도 모른대요. 아, 저 콘도르인 줄 알았더니 아니라는데 어마어마하게 큰 새가, 아, 저 새, 아, 미쳤네 이거. 아, 요 영상도 좀 귀하지 않을까요? <laughs> 우박 내리는 레인보우상? 아, 여기 진짜 기대 많이 했는데. 아, 여기 뭐 화장실도 있고 그렇구나. 여기 어차피 저희가 내일 새벽에 이제 또 다시 올 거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고산에서 이 우박 뒤에는 비가 쏟아지던데 양말 빨아서 <laughs> 널고 가는 게 얼어버렸습니다. 아, 안에 넣어놨어야 되는데. 아, 오늘은 치즈하고 옥수수 튀김하고 바나나 튀김 거네요. <laughs> 와, 이거 눈 뭐죠? 오늘의 저녁은 또 닭고기인 것 같습니다. 어.
Your niece or something like that.
아, 이게 진짜, 이게 대박이에요. 이틀 잤는데 진짜 두 번 다 더워서 깼습니다. 와.